책 읽어주는 수녀.
책 읽어주는 수사. 참 따뜻한 이야기.
따뜻한
수도원 책방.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수녀 성바오로딸 수도회 김경희 젬마 수녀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바오로딸에서 나온 이충무 작가의 사방이 온통 행복인데입니다. 이 책은 이충무의 행복 나침반이라는 제목으로 대전주보의 인기리에 연재해두고 있는 저자의 글 중에서 마흔아홉 가지를 뽑아서 엮었습니다. 가슴 따뜻하게 한 번쯤 돌아서 생각해 볼 이야기를 전해주는 사방이 온통 행복인데 읽어드립니다. 사방이 온통 행복인데 첫 번째, 내 머리 위에 고슴도치. 브라질에 사는 오십이 세 주부 샌드라 나부코는 여느 때처럼 강아지와 함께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고슴도치 한 마리가 머리 위로 툭 떨어졌습니다. 내 머리 위에 고슴도치. 브라질에 사는 오십이 세 주부 샌드라 나부코는 여느 때처럼 강아지와 함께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고슴도치 한 마리가 머리 위로 툭 떨어졌습니다. 통신선 위에 있던 고슴도치가 몸의 균형을 잃고 떨어진 것입니다. 그녀의 머리에는 무려 이백칠십이 개나 되는 고슴도치 가시가 박혀 병원에 가서 쪽집게로 가시 하나하나를 모두 뽑아야 했습니다. 워낙 드문 일이라 기자가 나부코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따로 없네요. 그러게요. 고슴도치가 제 머리 위로 떨어지다니. 왜 하필 나야? 이런 원망은 하지 않으셨어요? 원망스럽긴요. 오히려 다행인걸요. 다행이라뇨? 제가 아니라 어린아이였다면 어쩔 뻔했어요. 정말 생각해보니 그러네요. 참, 고슴도치는 어떻게 됐어요? 땅바닥에 떨어지지 않아 다친 곳 없이 멀쩡해요. 정말요? 제 머리가 생명 하나를 구한 거네요. 기분 좋은데요? 좀 아프긴 하지만.
브라질에서 실제로 있었던 황당한 사건입니다. 고슴도치가 지나가는 행인 머리 위로 떨어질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재수 없어도 이렇게 재수 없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사건을 겪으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살다가 아무런 이유 없이 생뚱맞은 고통을 겪게 될 때 과연 나부코 씨처럼 생각할 수 있는 확률은 또 얼마나 될까요? 누가 이백칠십이 개의 고슴도치 가시로 나를 아프게 한다면 나는 그 사람을 백 배로 더 아프게 할 궁리를 할 것입니다. 고슴도치가 하늘에서 떨어지면 하늘을 원망하고 나뭇가지에서 떨어지면 나무를 원망할 것입니다. 나만 생각하면 견딜 수 없는 분노가 늘어나고 나 자신을 벗어나면 견딜 수 있게 하는 감사함이 늘어날 것입니다. 케렌시아의 마음차림. 제가 좋아하는 작가가 최근 신작을 발표했습니다. 읽다 보니 몰랐던 단어가 눈길을 끕니다. 케렌시아라는 스페인어입니다. 케렌시아는 원래 투우 용어로 피난처 또는 안식처라는 뜻입니다. 투우사와 사투를 벌이는 소가 잠시 숨을 고르기 위해 찾는 장소가 있는데 그곳이 바로 케렌시아입니다. 케렌시아는 특별히 고정된 장소가 아닙니다. 소들은 지치고 힘겨운 순간이 찾아오면 가장 편안하게 힘을 모을 수 있는 자신만의 비밀 공간을 본능적으로 찾아내기 때문입니다. 투우사가 승리하려면 상대편 소가 케렌시아를 찾아가는 것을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막아야 합니다. 안식처를 찾지 못한 소는 전의를 쉽게 상실하고 마니까요. 투우장 안을 거칠게 질주하는 소에게만 케렌시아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복잡하고 숨막히는 현실을 견뎌내야 하는 우리에게도 그곳은 절실한 장소입니다. 최근 뉴스에 따르면 직장인들 팔십 퍼센트는 퇴근 후에도 계속해서 업무와 관련된 일을 해야 하고 젊은 직장인들 중 육십팔 퍼센트는 퇴근 후 너무 지쳐서 아무 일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만의 케렌시아가 필요한 때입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가장 따뜻한 안식을 얻고 또다시 용기를 내어 삶의 한가운데로 뛰어들 수 있을까요? 작가는 취미에 몰두하는 것, 여행을 훌쩍 떠나는 것, 사랑하는 사람과 눈을 마주치는 것 모두가 케렌시아가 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제겐 주님을 만나러 가는 길이 케렌시아에 이르는 길입니다. 그런데 발길이 종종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여전히 일상의 걱정거리를 내려놓지 못하고 마치 퇴근 후까지 업무에 쫓기는 사람처럼 주님을 만나러 갈 때입니다. 화창한 봄날 옷차림만 가볍게 할 것이 아니라 마음 차림부터 가볍게 하고 저만의 케렌시아를 향한 행복한 산책에 나서고 싶습니다. 사방이 온통 행복인데 두 번째, 행복해도 되는 식당. 비록 잠시 동안이지만 모두를 행복하게 해주는 식당이 있습니다. 햄버거를 시켰는데 만두가 나오는가 하면 라면을 시켰는데 돈가스가 나오는 이상한 식당입니다. 일본 도쿄시 도요스에 있는 이 식당의 이름은 황당하게도 주문 실수 넘치는 식당입니다. 이 식당에 가면 식당 이름처럼 주문대로 음식이 나올 거라는 기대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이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여섯 분의 할머니 때문입니다. 할머니들은 모두 치매를 앓고 계시기 때문에 방금 손님이 주문한 음식을 기억하지 못하여 엉뚱한 음식을 가져다 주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하지만 이 식당에서는 어떤 손님도 주문한 대로 음식이 나오지 않았다고 화를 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실수를 하고도 어린아이처럼 해맑게 웃는 할머니들을 도와드리며 할머니들과 즐겁게 소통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손님들은 자신들이 주문한 음식 대신 어떤 것이 나올까 하는 기대감마저 갖게 되었고, 할머니들은 실수를 해도 두려움보다는 용기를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식당을 기획한 오구니 시로는 치매 환자에 대한 편견을 줄이고 실수를 포용할 줄 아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보고 싶었다고 합니다. 비록 팝업 스토어 형태로 개업한 식당이지만 기획자는 충분히 그 목적을 달성한 것 같습니다. 작은 실수도 포용하지 못하고 다시는 서로 안 볼 것처럼 멱살부터 잡는 살벌한 요즘, 우리 동네에도 주문 실수 넘치는 식당 같은 것이 들어서면 좋겠습니다. 약하고 소외된 분들에게 따뜻한 눈길이 구석구석 머무는 식당. 그래서 그 안에서는 누구나 마음껏 행복해도 되는 그런 식당 하나쯤 있으면 좋겠습니다. 곧은 길이 굽은 길에게. 어느 날 굽은 길이 곧은 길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참 좋겠다. 곧은 길은 이해가 안 된다는 듯 물었습니다. 뭐가?
굽은 길은 깊은 한숨을 쉬며 부러운 듯 말했습니다. 너는 굽은 곳이 없이 시원하게 뻗어 있으니 뭐든 빠르고 편하잖아. 사람들도 나보다는 너를 더 좋아하는 것 같고. 그러자 곧은 길은 정색을 하며 말했습니다. 난 네가 훨씬 더 부러운걸. 너는 길이 굽어 있으니 군데군데 풀잎도 자라고 낙엽도 모이고 눈도 쌓이잖아. 내 길에는 오로지 빠르게 달려가는 사람들만 있으니 씨앗은 나오자마자 밟히기 일쑤고 낙엽은 떨어지자마자 사방으로 흩어져 버려. 사람은 많지만 삭막하고 외로워. 굽은 길은 그제야 자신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 땀을 흘리면서도 표정만큼은 환하게 빛나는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주님, 굽은 인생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길이 탄탄대로였다면 평생 앞만 보고 달리기만 했을 텐데 걷기도 하고 멈추기도 해야 하는 굽은 길을 주셨으니 덕분에 꽃도 보고 낙엽도 봅니다. 이제 굽은 길 때문에 조금 늦어지고 뒤처졌다고 짜증내고 한숨 쉬지 않으렵니다. 길에는 언제나 끝이 있기 마련이고 그 끝에 도달하면 승자와 패자의 의미도 사라질 테니까요. 사방이 온통 행복인데 세 번째. 앞에도 행복, 뒤에도 행복, 아래도 행복, 위에도 행복, 주위 모든 곳에도 행복. 북아메리카 인디언 나바호족이 아름다운 대지를 찬양하며 부른 노래입니다. 노래의 리듬도 가락도 모르지만 이 아름다운 계절에 이 노랫말 한 줄 한 줄이 유독 마음에 와닿습니다. 산과 들에 부는 바람을 맞으며 나바호족은 어떤 행복을 느꼈을까요? 그들이 단지 주변의 아름다운 경치만을 예찬한 건 아닐 겁니다. 앞에 행복이 있음을 느끼려면 무엇보다 멀리 봐야 합니다. 코앞에 나뭇잎만 보면 곧 낙엽이 될 거란 생각에 슬픔만 가득할 것입니다. 그들은 나뭇잎보다 멀리 산을 봅니다. 뒤에 있는 행복은 옆 사람과 함께 돌아봐야 합니다. 걷다가 힘든 순간에 서로에게 의지가 되어준 그 길목을 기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보다 상대방을 먼저 봅니다. 아래에 있는 행복은 무릎을 낮춰야 느낄 수 있습니다. 무릎이 땅에 닿아야 세상 모든 존재가 하나의 뿌리로 얽혀 있음을 실감하고 풀 한 포기라도 사랑스럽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위에 있는 행복은 두 손을 모아야 느낄 수 있습니다. 한쪽 손만으로 결코 손이 따뜻해질 수 없음을 깨닫는 순간 하느님이 내밀어 주신 나머지 한쪽 손에 무한한 사랑이 전달됩니다. 사방이 온통 행복인데 저만 혼자 불면의 밤을 보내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봅니다. 결혼식 없는 피로연. 결혼식을 코앞에 둔 예비 신부가 결혼식이 취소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가장 행복해야 할 순간을 가장 절망적인 순간으로 맞이하게 된 신부. 갑작스런 취소에 걸리는 게 한둘이 아니었지만 무엇보다 결혼식 후 가질 예정이었던 성대한 피로연이 큰 문제였습니다. 예약 취소가 안 돼 미리 지불한 삼천사백만 원이나 되는 연회 비용을 한 푼도 돌려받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그녀는 놀라운 결정을 합니다. 피로연을 노숙자들을 위한 파티로 만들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녀는 인근 지역 노숙자 쉼터에서 노숙자 백칠십 명을 선정해 정식 초청장을 보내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그들이 연회장에 입고 올 양복과 드레스, 교통편까지 마련했습니다. 드디어 예정대로 파티가 열렸고 그 연회에 참석한 노숙자들은 난생 처음 자신들도 누군가에게 초대받을 수 있는 가치 있는 존재라는 걸 느끼며 마음 따뜻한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웨딩드레스 대신 정장 차림을 하고 밝게 웃으며 노숙자들을 마치 결혼식 하객처럼 정성껏 맞이한 그녀. 끔찍할 뻔했던 순간을 가장 의미 있는 순간으로 바꾼 그녀는 눈부시게 아름다웠습니다. 이 믿기 어려운 이야기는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사라 커민스라는 이 예비 신부의 선택은 결코 쉽지 않았을 겁니다. 결혼식도 못하고 거액의 비용마저 허공으로 사라질 그런 순간에 어떻게 이런 반전의 꿈을 꿀 수 있을까요? 내가 슬플 때 누군가를 기쁘게 하는 것으로 그 슬픔을 치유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인생을 멋진 파티처럼 즐기며 살아가는 비법임을 스물다섯의 그녀에게 배웁니다.